They ask you how you are, you just have to say that you're fine when you're not really fine, but you just.
안녕하세요, 크리스입니다. 이번에는 일상으로 여행 떠나보겠습니다. 영주 울진을 여행 떠나볼까 합니다. 원래 영주는 계획이 없었는데 시간이 남아서 부석사와 시내에서 먹을거리 먹방을 좀 하고요. 울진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엔 걷기 여행이 아닌 일상 여행이니까 편하게 마음껏 여행 떠나보겠습니다. 자, 그럼 부석사로 먼저 떠나보겠습니다.
가을이면 이 길이 사과 파는 아낙네들로 가득 찬다. 부석 인근에서 재배한 싱싱한 사과를 판매한다. 입구에서 부석사까지 오르는 1km의 은행나무 길은 너무나 아름답다. 유홍준 교수는 이 비탈길을 이렇게 이야기한다. 비탈길은 사람의 발길을 느긋하게 잡아놓는다. 제 아무리 쟁걸음에 성급한 현대인이라도 이 비탈길에 와서는 발목이 잡힌다. 사람은 걸어다닐 때 머릿속이 가장 맑다고 한다. 꾹꾹 누르는 발걸음의 무게가 순례자의 마음속에 기여하는 바는 결코 적은 것이 아니다. 그래서 사람의 생각은 걷는 발 뒤꿈치에서 시작한다는 말도 있는 것이다. 부석사는 개인적으로 가장 좋아하는 사찰이다. 배일름 기둥에 기대어 바라보는 풍경은 천하제일이다.
아름다운 목조 건물 사이에 기대어 서서 넓은 평야와 산하를 바라본다. 자신도 모르게 넉넉해지고 고요해지는 마음의 평온을 찾을 수 있다. 현대인의 고독은 깊다. 사회의 다양성도 점점 소멸해서 사람들을 무척이나 우울하게 만든다. 하나의 음악, 하나의 사상, 그리고 하나의 정형화된 삶만을 강요받고 있다. 혼자 조용히 자신만의 공간으로 들어가 사색의 시간을 갖기 어려워지는 현대인들. 또한 사회는 사람들에게 더 빨리, 더 많이, 더 결과를 보려고 한다. 누구도 이 경쟁사회로부터 자유로울 수 없을 것이다. 이 시대의 고독한 군중들에게 탈출구. 나는 그 탈출구를 이곳 부석사에서 찾는다. 푸른 녹색이 주는 눈의 즐거움. 눈의 즐거움은 자연스레 즐거운 기분으로 승화된다. 멈춘 상태에서 한 가지 생각에 너무 많은 시간을 할애하면 어디선가 잡념이 끼어들기 마련이다. 그 잡념들을 진입 못하게 차단시키는 게 새로운 풍경이다. 속박이나 구속 없이 한가로이 거니는 산책은 생각과 사유를 자유롭고 풍요롭게 한다. 잠시 멈춰 걸어온 길을 돌아보고 다시 일어나 가야 할 길을 묵묵히 걸어가는 여행자는 행복하다. 부석사에서 찰나의 쉼을 보내고 하산길에 접어든다. 길 양쪽으로 난 사과밭에 목가적인 풍경이 정겹다. 노란 단풍이 흐느적거리는 가을날 다시 찾을 거다. 부석사에서 영주 시내로 향하는 길은 가을 하늘 같다. 맑고 깨끗한 우리들의 세상.
영주를 들리면 꼭 가는 곳이 몇 군데 있다. 그 중에 하나가 랜떡이다. 이제 떡볶이 맛은 정말 예술이다. 시내 랜드로버 옆에 있는 떡볶이집이라고 해서 랜떡이라 불린다. 그런데 이날은 떡볶이를 먹지 못했다. 얼마 전 유명한 유튜버가 다녀가서 줄을 서는 떡볶이집이 돼버렸다. 눈으로만 구경하고 영상으로만 담고 포기하고 두 번째 좋아하는 쫄면집으로 향한다. 영주에서 유명한 나들이 쫄면집이다.
랜떡은 취향 이후로 줄을 마셔서 포기하고 나들이 쫄면 먹으러 왔습니다. 오늘은 멋진 친구와 같이 왔네요. Hi 성님, 반갑습니다.
아니 근데 저것도 잘하는 말이야. 그 보드도 하고 활동적이네.
중앙분식과 더불어 유명한 나들이 쫄면은 굵은 면발에 매콤한 소스가 곁들여져 독특한 쫄면의 맛을 냅니다. 그래서 항상 들리면 먹는 맛있는 음식 중에 하나죠.
죽변에서 망양정으로 이동했습니다. 망양정은 제가 가장 좋아하는 곳이라서 단일지역으로는 가장 많이 온 곳입니다. 망양정에 올라 탁 트인 바다를 보노라면 가슴속에 막힌 모든 것들이 탁 풀리는 것 같습니다.
고민 많던 사춘기 때 처음 망양정을 만났다. 고민을 털어내고 자리에서 일어나면 큰 위안이 되고 새로운 희망을 가질 수 있었다. 돌아서 걷다 가끔 뒤돌아보면 친구는 듬직한 미소를 던지곤 했다. 그 힘든 질풍노도의 사춘기 시절을 잘 견뎌낸 것은 구활원 이곳 망양정의 파도 때문이다. 망양정 바다는 그래서 내게 특별한 존재다. 정철이 강원도 관찰사로 부임한 후 간동을 돌면서 팔경을 예찬하며 간동 팔경을 지었다. 그 중에 울진의 망양정에 올라 자연의 아름다움에 취해 이곳 망양정과 동해 바다를 그렇게나 사랑했었다. 망양정은 성류굴 앞으로 흘러내리는 왕피천을 끼고 동해의 만경창파를 한눈에 굽어볼 수 있는 언덕에 세워져 있다. 그 경치가 간동 팔경 중에서 제일 가는 곳이라 하여 숙종이 간동 제일루라는 친필로 편액을 하사한 곳이다. 숙종과 정조가 친히 지은 이 제시와 정추의 망양정시, 정철의 간동 별곡초, 최수의 망양정가 등이 오늘까지 전해지고 있다.
망양정 아래 해수욕장 앞에서 오래된 숙소에서 지친 육신을 쉬게 한다. 오늘은 오래된 친구들이 함께했다. 고향 영주에서 온 3명의 친구들, 그리고 안양에서 귀농해 울진에서 완전히 정착해 농사를 짓고 있는 두 아름다운 부부, 그들과 함께 하기로 한다.
펜션 바로 앞에는 바다가 있네요. 바다 바로 앞에 펜션입니다. 멋진 곳입니다. 오늘 밤 친구들과 함께 좋은 시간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고향 영주에서 온 친구 세 분이 합류하셨습니다. 오셔가지고 바베큐도 하고 오랜만에 만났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많이 이상 상봉을 못했었는데 반가운 친구들 고맙습니다. 오늘 즐거운 시간 함께 보내보시죠. 준비됐습니까?
예!
오케이!
이거 페이스북에 올리나?
유튜브에 올라갑니다.
유튜브에 올라, 어우, 예. 어디 주소 보내주세요.
크리스의 재즈 같은 여행입니다. 야랑 우리 초등학교 친구, 저는 고등학교까지 영주 있다가
나는 선배 아, 그러면은
고등학교 졸업하고
학교 졸업하면 뭐 선배 될 수도 있겠지. 얘는 안 좋은 친구야.
짠. 나 야보고 짠.
안 꺼졌나?
아, 이거 내가 봤을 때 이거 유튜브.
여행 작가다.
No! God, please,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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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네. 비가 와서 숙소에서 라면 먹으려다가 얼큰한 해장국이 필요해서 해물칼국수 먹으러 왔습니다. 드론 조종사는 이거를 보고 소리를 지르네요. 우와.
빗줄기로 사동항 촬영을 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비 내리는 바다도 나름 운치가 있습니다. 일상의 시작과 끝을 오가는 팽팽한 긴장감이 흐르는 현재 진행 중인 삶. 시작도 끝도 없을 강의 흐름처럼 나의 여행은 음악처럼 재즈처럼 혈관을 따라 흐르다가 과거에서 현재로, 현재에서 미래로 움직인다. 그리고 생각한다. 나의 얽히고 설킨 갑갑한 현재가 과거에서 온 흔적도 아니고 현재로 끝날 것도 아닌 그 모든 것들의 상흔이라는 것을. 영주 부석사와 울진, 죽변과 망양정 두 지역을 여행하면서 많은 것을 보고 좋은 친구들을 만났습니다. 모처럼 행복하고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이번 여행은 여기서 마감하고 영주로 돌아가면서 따뜻한 차 한잔 하겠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여행을 준비하겠습니다.